우리 가까이에 있었지만 몰랐던 거리 예술들을 더욱 친근하게 느낄 수 있는 조영남, 길에서 미술을 만나다 시즌 쓰리. 초고화질 유에이치디 채널에서 더욱 생생하게 만나보시죠.
거리의 예술을 만나는 시간, 조영남 길에서 미술을 만나다.
선생님, 여기가 어딘지 아세요?
자, 여기 서소문 청사,
네.
맞습니다.
서울시청.
서울특별시청 서소문 청사 앞인데요.
어,
여기서 볼 수 있는 작품이 바로 이 작품입니다. 어떻게 보면 돌담길 올라가는 길 가장 먼저 눈에 띄는 작품이 아닌가 싶은데,
음, 그렇지.
자세히 보면은 사람들의 어린아이, 뭐 중년의 모습, 다양한 서울 시민의 삶의 모습을 그려놓은 거예요.
조영남 길에서 미술을 만나다는 가수이자 화가로 유명한 조영남 씨가 도심 속 거리의 예술 작품을 소개하고 그 가치를 재조명하는 예술 문화 프로그램입니다. 시즌 쓰리에서는 조각가 최인수, 뮤지엄 산 오관수 관장 등 업계의 굵직한 전문가들을 만나 시청자들에게 예술에 대한 새로운 시각과 다채로운 정보를 제공한다고 하는데요.
스탠리 큐브릭.
세계적인 영화 거장인 고 스탠리 큐브릭의 전시.
어. 이 사람은 영역이 없어. 초현대 미술을 필름으로 만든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걸 연속으로 찍은 거야.
음. 음.
미술가가 이제 캔버스로 자신의 예술 세계를 표현했다고 하면 스탠리 큐브릭은 영상을 가지고.
그렇지, 필름으로.
또한 한국의 여류 화가 천경자와 미국 에스에프 영화 감독 스탠리 큐브릭 집중 코너를 통해 보다 심도 깊은 이야기를 전할 예정입니다. 조영남 길에서 미술을 만나다 시즌 쓰리를 초고화질 유에이치디 원 채널에서 만나보세요.
Sky Guide.